이번 시간에는 Sculptris Pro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Sculptris Pro를 활성화시켜 주려면 여기를 클릭해 줍니다. 여기를 클릭해 줘갖고 활성화시켜 주거나 또는 꺼줄 수 있는데, 일반적으로 DynaMesh나 ZRemesh 같은 경우는 object 전체를 대상으로 해갖고 면의 흐름을 재구성해 줍니다. 반면에 Sculptris Pro mode는 디테일이 필요한 영역에만 면의 흐름을 재구성해 줍니다. 실제 한번 이 standard를 이용해 갖고 브러쉬 사이즈 줄여서 이렇게 클릭하고 들어가 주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튀어나옵니다. 근데 컨트롤 Z Sculptris Pro mode를 활성화시켜주고 클릭하고 들어가 주겠습니다. 그러면 sculpting이 되면서 이렇게 면이 많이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런 데도 이렇게 클릭하고 들어가면 면이 많이 추가됐습니다. 이렇게 보면 정상적으로 sculpting이 되면서 디테일이 필요하니까 거기에 면이 이렇게 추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이 바로 Sculptris Pro mode를 활성화시켜 줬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. 예를 들어서 이런 데도 한번 클릭하고 들어가 줘 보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sculpting이 되면서 면이 많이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Sculptris 모드 같은 경우는 특정 브러쉬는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특정 브러쉬는 또 제대로 작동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즉 브러쉬를 많이 타는 그러한 작업 모드인데, 실질적으로 여기서 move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move를 하고서 이쪽 귀를 좀 보고서 얘를 클릭하고 들어가 해보겠습니다. 지금 면이 추가가 안됩니다. sculpting은 정상적으로 되는데 면이 추가가 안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은 건들지도 않았는데 얘가 꺼져 있습니다. Sculptris 모드가 꺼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move와 같은 작업을 어떤 식으로 해주냐? 그런 작업은 여기 S를 가면 Snake Hook이라는 브러쉬가 있습니다. 얘를 선택합니다. 얘 선택했을 때 얘가 그대로 켜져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클릭하고 들어가면 이렇게 면이 추가되면서 이렇게 이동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이렇게 브러쉬에 따라서 Sculptris 모드가 활성 또는 비활성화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, 그리고 또 하나 standard 모드에서 여기를 이렇게 작업을 해주겠습니다. 그럼 정상적으로 sculpting 되면서 면이 추가됩니다. Sculptris Pro mode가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. 그런데 여기 브러쉬를 잠깐 좀 띄워주겠습니다. 얘를 클릭해갖고 이쪽에다 잠깐 배치해 주겠습니다. 이 브러쉬 모드에 보면은 auto masking이라는 것이 있습니다. 여기에 back face mask, 강좌 초반에 이 옵션을 봤을 텐데 얘를 활성화시켜주면 이렇게 얇은 부분을 sculpting 할 때 뒤쪽 면을 보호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sculpting 하는데 얘가 꺼져 있습니다. 다시 컨트롤 J, 얘를 다시 한번 꺼주겠습니다. 지금 꺼준 상태에서는 얘가 활성화되어 있는데 얘를 켜주니까 또 얘가 비활성화됩니다. 이 back face mask는 뒤쪽 면을 sculpting으로부터 보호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옵션인데, 얘를 활성화시켜주지 않을 때는 얘가 제대로 작동되는데 얘를 켜주면 얘가 작동되지 않습니다. 따라서 클릭하고 들어가면 sculpting만 되지 면이 새롭게 재구성되지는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얘를 끄고서 하면 이렇게 면이 새롭게 재구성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 Sculptris Pro mode를 활성화시켜주고 작업할 때는 특정 브러쉬를 선택했을 때 해당 브러쉬가 Sculptris Pro mode에서 작동되는지를 항상 확인하시면서 작업하시기 바랍니다.